강변 말고 다른 거에 시청 앞길에 시청 앞길.
알았어. 스나전으로 갈 거야.
누가 나 찾아가기.
스나전, 스나전.
스나전,
어디 강, 빌리지.
시청 앞길.
빌리지. 빌리지.
시청 앞길.
빌리지.
아,
레레레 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 나 지금 라이플 들고 있는 게
또 자꾸 나 찾아가게 한다고.
sniper. Shooting star, 오, sniper 있네. 간다! 나 라이플 들었다?
어.
우리 팀이 고도하고, 고이도 형하고, 다른 사람 한 명.
내가 신기한 거 가르쳐줄까?
뭐,
뭐지?
정말 캡틴 크로넌처럼 안 꼈어.
시작하게 해놓고, 시작하게 해놓고 시작하면, 시작하고 시작하기 받으면 경기 중에 나가진다?
응. 그게 왜 신기한 거야?
이 사람이 자꾸 찾아가게 한대.
으아, 으아! 누가?
이 사람이 몰라, 모르는 사람이.
안 된다고 해.
아니, 영어야 닉네임이. <laughs> 치기 귀찮아.
나이스. 점프 반캔.
어, 해결 안 해주냐, 너?
미안하다요.
내가 버블한 것도 못 먹고.
해랑을 없다라고요.
너 파하는 법을 모르니?
알다요. 안다요.
알다요?
알다요. 난 알다요. 저는 알다요. 나 엄청 자세히 알아요.
아,
스나하면 의무장 의상이지. 머리가 작아.
뭐하냐.
형은 뭐하냐? 1버블 만나고.
1버블? 하면 안 돼? 너도 1버블인데, 그래?
난 1버블 1팡인데.
팡인데 어쩔.
달라. 무대배. 차시야. 형 1 헬이나 돼봤냐?
뭐 해봤지? 1킬!
으아! 내 팡! 나 지금 3, 2, 1이야.
니 저번에, 내가 버블한 거 너 먹었으니까 나도 복수한 거야.
근디야. 근디야.
웃자다고야. 그걸 또 죽죠?
예, 죽다, 나이스.
으아, 으아, 아, 못 올라갔어. 이게 안 올라가죠? 응?
우리 팀에 헬 해달래. 우리 팀이 너보다 잘하잖아.
우리 팀은 헬도 안 했어.
헬 좀 해.
우리 팀 모두 다 헬 안 함.
저 사람 헬도 안 해.
나 혼자밖에 안 함.
알아. 그러니까 너한테 해라는 거야.
형한테 그런 거 아님? 형이 너무 헬 안 해서? 왜 이렇게 못하니 우리 팀이.
나이스!
내가 하고 있는 것 같자니.
아, 나이스!
우리 팀 너무 못하는 거 아니니?
니가 더 못해, 근데.
우리 팀 너무 못하는 거 아니니? 내가 우리 팀보다 더 잘하고 있다니. 모르니?
우리가 버블 쳤게 했는데.
근데 웃다.
버블로 해야지 버블 파이터지.
근데야 정말 재미없다.
버블 파이터 안 하면 팡파이터 아니야?
재미없어요.
재밌으라는 거 아니야?
재간능이 진짜 나한테. 빨리 태어나라.
스나이퍼 하지 말자고. 나만 불리하잖아.
왜?
스나이퍼는 내가 제일 못해.
형이 스나이퍼 연습 많이 했다며.
그건 옛날이고. 요즘 샷건만 해서 안 돼. 내가 연습 많이 했다 안 해서 연습했다 했지. 연습해야 된다 했지.
아주 내 판.
안 먹었거든.
먹으려 뛰어간 거 봤거든.
안 먹으면 헬당인데.
이씨.
안 먹고 헬당하는 게 좋니 너?
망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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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망치.
지금 누가 피했다 뭐라 하냐.
으아, 집에 가서. 으아! 형 좀 헬 좀 해. 우리 팀만 잘하는 중. 우리 팀이 지는 판이었어. 우리 팀에서 내가 1등했다.
아니지.
점수는 똑같지만.
스나이퍼는 하지 말자고.
선물 왜 왔지?